네, 고맙습니다. 인간은 상상력을 가진 동물입니다. 인간과 짐승 또는 금수, 다른 가장 큰 결정적인 차이이기도 하죠. 예로부터 이 상상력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이렇게 썰전이 조금 있었습니다. 중세의 가장 큰 논쟁 중에 하나는 상상하는 데까지가 실제냐 아니면 실제하는 데까지 상상할 수 있는가. 이 문제가 말장난 같지만 굉장히 중요하고도 큰 문제였습니다. 어쨌든 인간은 상상력으로 풍요로워지고요. 상상력으로 삶이 피폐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상력의 표현 중에 하나가 만약이라는 가정이죠. 만약 무엇이 있다면, 만약 무엇이 없다면. 여러분 혹시 웹툰 보세요? 안 보시죠? 네, 저도 잘 안 봐요. 네. 근데 아주 흥미로운 상상력으로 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간 작품이 하나가 있어서 이걸 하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오늘 가서 보시지 말고요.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초반에 어떤 주제에 비해서 기대에 못 미치는 중반이나 뭐 결말로 치닫지만 설정 그 자체는 굉장히 저는 또 충분히 훌륭했다라고 생각하는 작품이거든요. 내가 없는 세상이라는 작품입니다. 아시는 분 있으세요? 여전히 없으시죠? 그렇죠? 저만 웹툰 가끔 보는 걸로. 네. 내용 주제가 이렇습니다. 3개월 전에 떨어집니다. 운석이 떨어지는데요. 그 운석 안에는 바이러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바이러스는요, 사람 머릿속에 침투해서 너라는 개념, 타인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완전히 황폐한 세상이 만들어지거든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도 아무렇지 않는 세상이 주어지고요. 가족이나 친구나 애인이나 동료에 대한 어떤 개념들, 너에 대한 개념이 아예 사라지는 것들, 그런 상상을 하는 세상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나만 아는, 오직 나만 아는 세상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해가 좀 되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만약에 너라는 개념이 사라진다면, 이런 가정으로 시작된 물음이죠. 사실 말도 안 되는 가정이지만 인간이니까 인간으로서 상상력이 있으니 해볼 수 있는 이런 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우리는 상상을 많이 합니다. 가정도 많이 하고요. 만약 내가 과거에 어느 시점으로 간다면, 만약 과거에 내가 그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많은 상상력의 에너지를 과거에 대한 후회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첫사랑이 실패를 하지 않았더라면 뭐 이런 거, 더 잘해줬더라면, 아니면 뭐 내가 전공을 이걸 택하지 않았더라면, 뭐 만약 군대를 좀 더 빨리 갔더라면, 내가 교회를 조금 빨리 더 다녔더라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동신교회 대구에 내려오지 않았더라면, 뭐 이런 거, 네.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본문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은요 124편입니다. 표제가 있습니다. 표제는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를 묵상하면서 특별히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고려해야 될 부분은 다윗의 시임 동시에 공동체의 고백 시라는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시라는 표현은 어떤 의미냐면 어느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어떤 집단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 사람 저 사람이 흥얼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기도 하고 또 이것을 되풀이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노래가 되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그 길, 그 여정 가운데 개인과 공동체의 심정이 드러나 있는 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24편은요, 같은 성전에 올라가는 시지만 123편하고는 사뭇 느낌이 좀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찬양입니다. 먼저 위험천만했던 위기의 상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시의 화자는요, 본인의 처한 상황을 이렇게 진술합니다. 그들 또는 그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들로 인해서, 그들로 하여금 심각한 위협에 빠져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근본 원인은 노여움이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한번 보실까요? 124편의 3절입니다. 시작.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러니까 노여움으로부터 기인된 이 어려움에 대해서 화자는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점층법으로 표현을 합니다. 처음에 물이라고 표현했다가 시내라고 표현을 했다가 넘치는 물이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이 넘치는 물은 새번역이나 우리말 성경에는 홍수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커가는 그 어려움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외에도 다양하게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뭐 사냥꾼의 올무라든지 이런 어려움에 처한 이 화자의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들이 설명해주고 싶은 화자의 상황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불가항력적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본인 스스로 이겨낼 수 없는 힘겨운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죠. 내 스스로 이겨낼 수 없고 제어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는 지금 놓여 있었다. 우리는 놓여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상황에 도움을 주신 분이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니 우리는 찬양하자. 어쩔 뻔했어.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어. 요 내용입니다. 이게 지금 1절부터 8절까지의 흐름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 교훈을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상황, 그리고 그 어려움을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이 상황에서의 찬송, 이 배경에서의 세 가지 교훈입니다. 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입니다. 1절 시작. 이스라엘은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첫 번째 교훈은요, 진정한 체험 후에 진정한 고백이 드러난다입니다. 진정한 체험 후에 진정한 고백이 드러난다입니다. 1절에서 보시면 이제 말하기를을 좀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래요. 이스라엘은요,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원어로 이 말하다라는 아마드라는 어떤 의미 중에는요, 진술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즉 진술하다라는 의미는 보고 체험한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죠. 본대로, 그죠? 이것을 진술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요, 체험한 거예요, 지금. 이 불가항력적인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본인 스스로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움을 받은 겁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이 자연스럽게 입 밖으로 지금 고백하고 흘러나오는 거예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아포슬 여러분, 이거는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앎에서 그치는 종교적 지식이 아니에요. 삶으로 반드시, 경험으로 반드시 증명해 나가야 하는 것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또 우리 사랑하는 제가 맡고 있는 3팀 또 친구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교훈이 바로 이겁니다. 진정한 체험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진정한 앎, 인격적인 체험을 반드시 가지셔야 돼요. 진리인 성경은요, 단지 길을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 따로, 삶의 현장이 따로가 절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삶 가운데 반드시 구현되어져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에 대해서 우리는 갈망하고 사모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이 반드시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신앙입니다. 결코 중단하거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자리를 반드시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놓치지 않는 한 반드시 체험하게 됩니다. 보이시고 드러내실 거예요. 이 체험이 있는 사람과 체험이 없는 사람의 그 길은 다릅니다. 다를 수밖에 없죠. 믿음의 깊이가 다르고 삶의 고백이 다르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소망하시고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체험 후에 진정한 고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항상 행복하고 항상 찬란한 탄탄대로가 보장되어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의 기대이고 우리의 바람이죠. 때로는 질책을 위해서 매를 들기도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잔소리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고 만드시는 분이, 그리고 가장 강력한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뜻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에 한 곳이 히말라야 산맥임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안나푸르나 이런 봉우리 같은 경우는 8091m입니다. 그곳이 왜 어렵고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까? 추위 때문이기도 하죠. 산소량 때문이기도 하고 기압 이런 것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가장 큰 이유는 길을 잘 찾지 못해서입니다. 막다른 길을 가거나 발을 잘못 딛는 그 자체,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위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길을 제대로 찾지 못하면 그 자체로 어렵고 힘든 길이기 때문이죠. 생명과 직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르파라는 현지 도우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세르파라는 그런 임무를 가진 사람은요, 현지 도우미는요, 길을 안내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역할이 있는데요, 짐을 들어줍니다.
우리의 인생 그리고 신앙생활은요, 안나푸르나 아닌 그 이상의 산을 올라가는 여정일 겁니다. 과정이 분명히 힘들겠죠. 추위를 경험하기도 할 거고요. 피로하기도 할 거고요. 배고플 겁니다. 죽음의 고비도 수없이 넘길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세상에서 가장 유능한 세르파가 있습니다. 그분을 믿고 맡기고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장차 정상에서 누리게 되는 영광을 우리는 만끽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르파와 하나님을 비교했지만 감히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죠? 하나님과 어떻게 그 사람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의 삶의 전체를 전적으로 믿고 맡기셔야 합니다. 그래야 해결이 됩니다. 아웅다웅 안달복달 해봐야 우리의 문제는 해결 안 될 것은 안 돼요. 인생은 때로는 이 과정을 배우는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안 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굴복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지 않을까, 신앙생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뜻대로 안 됨을 인정하고 그분께 맡기는 것, 이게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맡기는 것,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 번째 교훈은요, 도움을 받는 자로서 마땅한 반응은 겸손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도움을 받는 자로서 마땅한 반응은 겸손이다라는 반응입니다. 자, 오늘 124편에서 눈에 띄는 반복적인 표현 방법은요, 1, 2절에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겁니다. 가정법이죠. 있지 않았던 일을 가정해 보는 겁니다. 왜 가정해 보았을까요? 왜 이 방법을 사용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왜 이러한 가정을 해 보았을까요? 하나님의 부재에 대해서 실감해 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내 삶은 어땠을까? 하나님의 부재를 절실하게 실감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표현을 가끔 사용하기도 합니다. 저를 만약에 하나님께서 왜 목사로 세워주시는지 아세요? 이런 거. 목사 안 됐으면 어땠을 것 같아? 네, 이런 거. 저는 대답합니다. 모르지. 네, 확실한 거는 교회는 안 나왔겠지. 네.
이렇게 또 물어봅니다. 왜 말씀 사역자로서 세워주셨을까? 설교 안 했으면 뭐 했을 것 같아? 그럼 또 역시 얘기합니다. 아, 모르죠. 확실한 거는 말씀은 안 받겠죠. 네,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진짜 의미는 뭡니까? 제가 이렇게 대답하는 진짜 의미는 뭘까요? 그 부르심과 그 은혜에 나 같은 사람도 체험하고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가정법의 효과는요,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격하기 위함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도우시는 이의 존재를 찬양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그 여운을 기억하고 유지하기 위함이에요. 성도의 인생길 가운데 어려움과 시험이 정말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앞으로도 많을 겁니다. 필요한 것이 많아서 구할 것도 많고요. 때로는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너무 필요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합니다. 크던지 작든지 간에. 그러면 그 다음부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입 싹 닫습니다. 다음 어려움이 생기기 전까지, 다음 필요함이 생기기 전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굉장하게 모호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내가 드러나고 나로 채워지게 되는 겁니다. 근 한 달 사이에요. 국가시험, 취업시험, 취업 면접 이런 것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는 친구들이 꽤 많이 응시를 했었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다 핸드폰에 기록을 해 두는데요. 행여 부담 가질까봐 전날이든 전전날이든 연락은 하지는 않습니다. 혼자 그냥 기도하고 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치면 한마디 해요. 수고했다. 이제 기도할 때다. 행여 낙심하지 마라. 왜냐하면 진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뜻을 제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니까요. 행여 진짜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들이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시험을 봤는데 경쟁률이 어땠고 면접은 망했고 멘탈은 나갔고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열심히 기도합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해요. 물론 개중에 정말 낙방을 경험한 친구도 있지만 기대 이상의 성과로서 좋은 결과를 얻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이 나서 연락이 와요. 진심으로 기쁩니다. 저도 진심으로 기뻐요. 정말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마디 합니다. 그래, 정말 수고했다. 이제 하나님께 집중해라. 하나님 진짜 오래 기다리셨다.
이 이야기를 접한 친구들은 보통 두 가지로 반응이 나뉩니다. 첫 번째는요, 간절함은 언젠가 잊어버리고요, 자랑에 빠지고 앞으로 이제 내가 뭘 해야 되지 하면서 고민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가장 큰 결정적인 차이는 뭘까요? 도우셨던 하나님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여운이 없어요. 자신의 능력으로 불가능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가능함이 되었다면, 불가능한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가능한 것이 되었다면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할 반응은 무엇입니까? 겸손이죠. 낮아짐입니다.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자랑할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여야만 합니다. 무엇이요? 예수 그리스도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교훈은요, 도움받은 자로서 마땅한 반응은 겸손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합니다. 오늘 시편 124편 이 시를 통해서, 그리고 시에서 나오는 함께하는 이 화자의 고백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꼭 기억하심으로 삶으로 동일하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진정한 체험 후에 진정한 고백이 드러난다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시며 우리를 항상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도움을 받은 자로서 마땅한 반응은 겸손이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만약, 가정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넌지시 많은 부분의 만약은 후회에서 비롯된다라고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두에 있어서요. 그러나 신자의 삶에 있어서의 만약은요, 후회가 아닌 하나님을 드러내고 높이는 데 사용되어져야 할 것이에요. 만약 하나님이 없었다면 내 삶은 어땠을까? 만약 하나님께서 안 계셨다면 내 위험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을까? 결국 하나님이 최고야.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어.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오늘도 살아가게 되는구나. 이러한 고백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주님, 말씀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습을 비춥니다. 진정한 체험과 진정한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편이시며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굴복하지 않게 하시고 능히 도우시는 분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지막으로 도움받은 자로서 마땅히 겸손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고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행여 하나님을 잊거나 자만하지 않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